에베소서, 그 다음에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로 칠 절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주님의 말씀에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복음서 신약 성경 가운데서 세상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의 한 구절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글을 즐거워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모든 삶의 염려와 걱정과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을 배우시기를 원하고 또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여기에 우리는 주 안에서, 주 안에서라는 말을 이 사 절 동안 두 번이나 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고 또 기뻐해라. 그리고는 너희 속에 있는 그 관용을 알게 해라. 우리는 오해하지 않아야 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사람들이 회개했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잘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사람이 회개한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이 용서하고 받아주시는 것에 중심이 있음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받아주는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의 생명이나 회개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비, 기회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 내가 이렇게 살아서 의로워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살아서 회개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렇게 했더니 이런 일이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으시는 거예요. 회개를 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이유는 불쌍해서, 긍휼히 여겨서. 그래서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줘서 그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그를 품에 안으신 다음부터는 이제 그는 그 안에서 그분의 은혜 안에, 그분의 긍휼한 사랑 안에, 그분의 말씀의 약속 안에서 살아가는 생활을 성도, 거룩한 게 은혜를 받은 자들의 생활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사람이라고 말하시고는 그들에게 그 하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그 길을 일러주시는 거예요. 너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것이 모든 율례와 법도와 계명으로 사람들에게 무거운 짐이 될 수도 있고, 그 법은 바로 내 영혼을, 내 생명을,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증거받는 표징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이 신령한 하나님의 성령과 진리 안에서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세상의 법은 그곳에 붙잡히지 말아야 돼요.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와 은혜와 사랑과 믿음, 예수 안에, 하나님 안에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살아가는 생활이라고 하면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힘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학교를 다녀요. 어렸을 때에 학, 요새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전에는 학교에서 장학회비도 가져오라고 그러고 뭐도 가져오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 통지서를 이렇게 받으면 엄마 아빠 갖다 줍니다. 그럼 엄마 아빠는 알아서 이렇게 합니다. 그 갖다 준 얼마 장학금 뭐 사치내비 이런 거 가지고 오라고 하는 것에 걱정을 안 합니다. 왜? 준비하시는 이는 아버지시지 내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학교 가려면 아버지가 내일 줄게 이렇게 하면 아무 걱정을 안 합니다. 신경을 안 씁니다. 학교 갔다가 와서 좋고 그 다음날 학교 갈 때 아빠는, 아버지는 그 사친회비나 기성회비 같은 걸 주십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하는지 이해되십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기뻐해라. 어디서? 너 혼자? 너가 복받은 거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아니고 주 안에서, 은혜 안에서, 이 말이 말씀 안에서, 약속 안에서, 사랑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게 뭔지조차도 모릅니다. 기쁨과 즐거움은요, 염려가 끝난 사람들에게 하는 거예요. 걱정에 매여 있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자기 의나 자기 생각이나 자기 법을 가지고 있는 자는 화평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 마음에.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의 일을 그냥 감사함으로 주신 은혜로 그 안에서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그냥 그 말씀을 따라 사노라면 교회 생활이 저절로 그냥 되는 거예요. 누구 눈치 보려고 하지도 않고 눈치 보지도 않고 좋은 사람도 없고 나쁜 사람도 없어. 그런데 만나면 즐겁고 전부 주님의 일이 사람들이 감사가 되고 즐거움이 돼요. 기쁨이 돼요. 왜? 염려가 없으니까. 이 평안함이 여러분들의 교회에서 채워지지 않으면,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다 보따리 싸놓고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대문 바깥으로 도망가려고 앵두나무의 우물가의 처녀처럼 보따리 항상 싸가나가지고 살라매 그 부엌 나무 틈 속에다 숨겨놓고선 이 얼굴은 웃으면서 사는 사람처럼 살면 오늘 여러분들의 신앙이나 하나님 앞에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하나님 품에 예수 안에 사는 사람들은요, 내게 주신 모든 삶을 하나님께 풀어놓을 수 있어야 돼요. 어떤 사람이 내게 걸림이 되고 어떤 생활이 내게 부딪힘이 되는 거 넘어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유를 누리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고 복음 안에서 말씀 속에서 은혜를 누리는 능력이자 또 자유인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 생활과 자기 마음에 사로잡혀서 누릴 거 누리지 못하고 감사할 거 감사하지 못하고, 이 일이 누구 때문입니까? 환경 때문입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그것을 이겨 넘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그 생활을 밟고 일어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거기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어야 됩니다. 뭘로? 주님이 나와 맺은 언약과 생명의 약속을 가지고 히브리서 십일 장은 그의 자유를 얻은 진리로 자유하는 사람들의 생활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암혈이나 칼이냐 기근이냐 매맞음이냐 헐벗음이냐 어느 것도 그 사람들을 붙잡을 수가 없었어요. 능히 그들을 붙잡을 수 있는 게 세상에 아무것도 없었더라, 이런 말이죠. 왜? 다 뿌리치고 다 밟고 넘어갔기 때문이에요. 자유를 누렸어요. 뭘로? 신앙의 진리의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누렸기 때문에 그 어깨나 그 삶은 얽매이는 어떤 걱정과 근심이 없을 때 항상 기뻐하고 항상 그 안에서 즐거워한다, 이런 말이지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조그만 염려가 있어 봐요.
걱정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게 되고 그 걱정은 나에게 생각을 만들어야 되고 그 생각은 나에게 무거운 짐이 되고 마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네가 걱정하고 기뻐할 게 없고 오직 너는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해라. 너에게 있는 관용은 사람에게 관용 없어요. 참 제가 그걸 압니다. 사람 마음에 무슨 관용이 있어요. 아이고 참말로 체면 때문에 관용을 하는 거고, 지가 이런 대접받으려고 관용을 베푸는 거고, 지가 권력이 있으니까 관용이죠. 여기서 말하는 관용은 그런 관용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신 그 관용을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는 말은 너에게 있는 사랑, 너에게 있는 기쁨, 주 안에 있는 그 주님의 능력, 이걸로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자가 되라는 말입니다. 관용이 뭐예요? 용서잖아요. 얼만큼 용서요? 넓은 용서요? 모든 걸 다 용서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 용서의 능력은 사랑에서 나오는 거예요. 긍휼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자기 옷을 제비 뽑고 그 제비 뽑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고 아버지, 저들의 죄가 저들이 하는 짓을 알질 못하니 저들의 허물을, 죄를 용서하여 주시라고. 이것이 관용이에요. 나를 찌르고 나를 못 박고 나를 벌거벗긴 그들이 행하는 그 악한 행위까지도 저들을 위하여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이것이 관용입니다. 우리는 네 거 내가 먹을 거 뺏어가거나 나를 허물하는 그것을 그냥 이해했다. 아니요. 용서했다. 그 관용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그 제비 뽑는 자신의 옷을 벌거벗겨 놓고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그 세마포 옷, 그거 서로 제비 뽑는 그들을 향하여 저들을 허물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했던 주님의 마음이 이 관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속에 이 관용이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초막절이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모든 교회의 일은 그것을 예, 추수감사절기라고 미국의 청교도인들이 이주해서 그 황량한 땅, 그 배고픔과 헐벗음과 모두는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개간하고 그 땅에 열매를 심고 해서 첫 번째 그들이 받은 그 수확의 열매가 너무 귀하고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그 열매를 가지고 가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린 것이 이 청교도의 그 추수감사절의 시작이에요.
근데 지금 성경은 그 추수감사 절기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초막절기를 지키는 것이요. 초막절기는요, 광야 사십 년 동안 지키지를 못했어요. 성경에 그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이 끝나가는 해 십일월 달에 그들은 그 강가에 섰어요. 그리고 모세는 그 십일월 달 넘어가기 전에 그 광야에서 신명기를 다 새 법을, 새 명령을 그들에게 하나님이 명령했던 것을 다시 명령을 했어요. 그리고는 그들이 요단을 건너갔어요. 성경에는 예저기 그 여호수아에 보면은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사십일 년 일월 십일일 날 여리고로 들어갔어요. 길갈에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그때에 십사일 날, 사십일 년째 되는 정월 십사일 날 그들은 그 가나안 땅의 첫 유월절을 지켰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일월 십사일 날 유월절을 지켰더라. 그리고는 맥추절을 지키고 그 다음에 초막절을 지켰어요. 연종에. 무슨 말씀을 여러분들 이걸 지금 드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 가지의 이 명절 중에 유월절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십일 년 정월 십사일 날 첫 번째로 드렸어요. 지켜졌어요. 그리고 맥추절기를 지켰어요. 그리고 연종의 초막절을 지켰어요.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모든 은혜에 대하여 그들은 감사와 찬양이, 즐거움이 안식과 평화와 차지한 땅에서 드려지기 시작한 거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 은혜를 누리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빌립보 교회에게 사도 바울은 하는 말이 주님을 말씀을 전하기를 너희는 모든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해라. 주님은 가까우시다. 자, 모든 사람하고 다투라, 시기해라, 미워하라 아니에요. 너의 기쁨 속에서 서로 사랑으로 품으라. 품으라는. 왜? 나는 저 사람의 가시가 될 수 있고 저 사람은 나의 가시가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이걸 알아야, 알아야 됩니다. 가장 친한 친구도 나를 넘어뜨리는, 발 걸리게 만드는 돌뿌리가 될 수 있어요. 가장 사랑하는 자식이 대못을 엄마 마음에 박을 수 있어요.
가장 사랑하는 자식이 아비의 마음을 슬프게 할 수도 있어요. 또 동시에 내가 사랑하는 자식에게 아픔을 줄 수 있어요. 말 한마디 가지고. 또는 그 아이를 잘 자라나게 하려고 종아리 때린 게 그 자식이 아빠가 나를 이렇게 죽일 것 같이 때렸어 라고 마음의 상처로 남는 일도 있어요. 제가 무슨 말씀드립니까? 오늘 우리는 연약함이라고 하는 그 연약에 휩싸여 있어서 언제든지 실수가 나오고 허물이 나오고 말에 이그러짐이 나와. 근데 그것을 상대편이 내게 한 그 모든 것들이 내게 와서 그렇게 내 마음에 성벽이 되고 다툼이 되고 칼이 되고 창이 되고 화살이 되어버리고 말면 결국은 전쟁마당 되는 거는 내 마음이지 저 사람 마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네 속에 기쁨으로 채우라는 말이잖아요. 하나님의 복음의 생명 예수로 채우라는 말이잖아요. 에덴이 되라는 말이잖아요. 즐거움의 땅이 돼서 너는 네 속에 있는 기쁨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왜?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깝다 말이죠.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날이 가깝다 말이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그 외에 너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네가 염려할 일이 있걸랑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맡겨라. 네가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근심할 일이 있걸랑 다 하나님께 맡겨라. 그래서 그 염려가 너의 댁에 와서 너를 주장하지 못하게 해라. 걱정이 너를 주장하지 못하게 해라. 누구 손에 맡겼기에? 아버지 손에 맡겼기에. 하나님 손에 맡겼기에. 너는 걱정하지 말고 너는 그저 즐거워하고 감사해라. 그러면 저 어려운 일을 보고 환난을 보고 그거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기를 원했는데 환난이 하나도 안 없어졌어. 그럼 그 환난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그 환난을 하나님이 치우시기 전까지는 그건 그 속에 담겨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너는 그 일로 네 마음을 사로잡히거나 그 일에 끌려 들어가지 말고 너는 그 일하고 상관없이 떨어져 나와서 여기서 감사하고 즐거워하라는 말이에요. 왜? 네가 아무리 애타고 염려하고 걱정해도 그 일은 그 사람에게 그 환경에 닥칠 일들이기 때문에 바꿔질 수가 없이 너는 그거를 넘어갈 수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그들의 발이 부르텄다고요? 부르트지 않았어요. 신발이 헤어졌다고요? 신발 헤어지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메마르고 강팍한 그 가시밭길 같은 광야를 걸을 때 발이 붙들지 아니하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은혜는 모든 것을 밟고 넘어가야 되는 염려와 걱정에 우리가 피 흘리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됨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믿음의 사람들은 모든 일을 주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하나님, 우리와 내 형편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겠다 이 말이에요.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은 제하실 것이고 때에 따라 염려와 걱정을 주실 것이고 또 때에 따라 그 염려와 걱정을 제하실 것이다 이 말입니다. 어떤 분이 제가 이렇게 뭘 이렇게 듣다 보니까 어떤 분이 그래요. 하나님은 하도 바쁘신 분이라서 하나님은 하도 바쁘신 분이라서 우리가 대충 기도해서는 하나님이 들으시지를 못해요. 하나님이 얼마나 바쁜지 이 세상 사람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그 일을 해결해 주시려니까 정신이 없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쁘신 분이라서 우리가 살살 기도하면 못 들으세요. 크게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저기 가신 하나님이 이리 오라고 어린애처럼 크게 울어야 엄마가 와서 젖주듯이 크게 불러짓고 크게 부르짖고 부르셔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셔서 제가 듣고 그냥 픽 하고 웃었어요. 하나님이 귀가 둔해서 듣지 못한다고 성경에 기록합니까? 손이 짧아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지 못한다고 합니까? 귀가 둔해서 못, 너희 소리를 못 듣는다고 말합니까? 아니에요. 네 죄가 너와 나 사이를 갈라놨다고 말합니다. 우리 마음이 주님께로 돌아가지 않으면 주님은 우리에게 오지를 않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한 발만 내디디면 주님은 기다리고 있다가 달려나와서 양팔로 우리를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시는 이가 주님이세요. 목소리 큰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마음이, 부르짖음이, 간절함이, 진실함이, 참됨이 살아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항상 기뻐해라. 또 기뻐해라. 염려하지 말라. 그리고 네가 필요한 것이 있으면 기도해라. 주께서 갚아주실 것이고 네 소리를 듣고 해결해 주실 것이다. 네 생각, 네 마음의 뜻을 네가 기뻐하는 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 환경이나 상황에 네가 사로잡히지 않는 자가 되기를 바라고, 사람과 사람의 다툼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너는 그 사람들에게 관용을 베풀어라. 이것이 하나님의 성령과 진리로 충만하여 그 마음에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초막절의 능력입니다. 넘치는 자가 되시고 하나님에게 이 은혜 주시고 이 약속을 하신 주님을 감사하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염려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주님께 맡기는 신앙과 믿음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깨어있게 하시며 이 아침도 찬송하게 하셨사오니 우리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기뻐하며 초막의 절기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가 성령과 진리로 주장받으며 기뻐하고 기뻐하며 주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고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을 향하여 손드는 마음마다 붙잡아 주시고 병석에 누워있는 모든 마음들을 일으켜 주셔서 세상을 이기며 병마를 이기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기쁨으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